예, 삼십일 번이에요. 예기치 못한 것의 즐거움, 우연, 우연한 만남에서 뭐 반전 이런 거 우린 좋아한다. 이게 즐거움이야. 예상치 못한 것, 이게 추상명사야. 예상치 못한 것. 얘들아, the에다가 형용사를 붙이면 이게 추상명사가 되거나 복수명사가 되는 거 알아? the에다가 형용사를 붙이면 이게 복수명사가 되는 경우도 있고 추상명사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때는 이제 추상명사가 되는 경우. 왜냐면 unexpected라고 하는 건 과거 분사니까 형용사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예상치 못한 것 이런 의미가 됩니다. 예상치 못한 것의 즐거움. 근데 이건 어디서 오는 거냐면 우연한 만남. 이게 우연한 만남. 이게 만남이야. 우연한 만남부터 어디까지? From A to B. Plot twist는 반전. 반전까지. 반전 일어나는 막 영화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아는 거 있냐, 진서가? 반전이 일어나는 영화.
음, 아, 트루먼 쇼.
트루먼 쇼, 그치? 재밌었지, 그치? 봤구나. 어, 엄청나죠, 트루먼 쇼. 어. 반전 일어나는 영화들 어, 좋아합니다. 엄청난 반전이 일어났던 영화들 뭐 있어요, 도영아?
엄청난 반전이요?
네, The Others 알아? The Others. 너네 이거 보면 진짜 기절할 수도 있다. 외국 영화인데 내용이 뭐냐면 어떤 여자가 남편이 죽었어. 그 애들, 어린 애들 두 명을 데리고 어떤 큰 저택에 이사를 가요. 근데 애들이 이제 알러지가 있어서 햇볕을 못 보거든? 그래서 커튼으로 집을 다 막아놔. 근데 그 저택에서 이제 너무 크잖아, 살기에. 그래서 같이 살 사람들을 막 뽑아요. 그러니까 그 같이 산다기보다는 그 저택에서 일할 사람 하인을 뽑아. 그래서 하인들 할아버지, 할머니, 약간 그 나이가 뭐 어느 정도 조금 있는 아줌마 이런 사람들만 뽑아. 근데 그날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아무도 없는 방 안에서 피아노가 막 연주가 되고 방문이 막 저절로 열렸다가 닫히고 막 이상한 귀신이 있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 막 일어나는 거야. 그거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공포에 떨고 있었는데 어느 날 큰 딸이, 큰 딸이 한 일곱 살, 여덟 살 됩니다. 그 딸이 "엄마, 내 눈에 이상한 게 보여" 이러는 거야. 뭐가 보이는데? "그려봐! 라고 하니까 스케치북에다가 전혀 그 집에 없는 사람들을 막 그려. 할아버지, 할머니, 막 자기 또래 애들 막 두 명을 그리고.
그래갖고 와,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해가지고 어? 얘가 귀신을 보는 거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막 난리가 났었는데 그 영화 짧게 얘기한 거예요. 그 마지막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게 귀신이 아니고 뭐였을까요? 맞춰보세요.
거기 약간 기생충처럼 사는 사람.
기생충처럼 몰래 숨어있던 사람. 아, 그 정도 반전은 반전이라고 보기 힘들지. 귀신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뭐였을까? 진짜 아무도 없는 방에서 막 피아노 뚜껑이 열리고 막 피아노가 연주되고 막.
아, 이거 그거 아니에요? 조현병?
아니지. 왜냐면 조현병은 그 사람 안에 정신세계에서만 이상한 건데 이거는 애들도 보고 그 여자 엄마도 보고 다 같이 목격을 하는 거야, 막 그거를.
그런가?
아, 애들만 본 게 아니에요.
어, 애들만 본 게 아니야. 애들, 애들 중에 한 명은 자기가 실제로 본 걸 그림을 그렸고 막 방문이 저절로 열렸다 닫히고 창문이 열리고 이런 걸 다 같이 봤어. 피아노 막 연주되고 막 이런 거, 건반 눌러지고 막 이런 걸 다 같이 봤습니다. 뭐였을까요?
약간 토이스토리처럼 애들이 안 보면 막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아니, 그냥 눈에 보, 그대로 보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 막 방문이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막 그랬어요.
음.
진짜 막 귀신의 움직임처럼. 그리고 첫 딸은, 첫, 첫째 딸은 자기가 봤던 사람들을 그렸다니까, 스케치북에.
가. 근데 도영이 말처럼 기생충 아니고서야 뭐 기생충 같은 거 아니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지, 그지? 기가 막힌 이 천재 감독이야. 뭐냐면, 살아있는 사람들을 본 거야. 살아있는 사람들.
예?
어, 살아있는 사람들. 그 엄마하고 애들이 귀신인 거야.
아,
대박이지.
아, 어,
어. 엄마하고 애들이 귀신인데 남편이 이 차 대전에 나가서 안 돌아오니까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애들을 베개로 질식시켜서 죽이고 자기도 자살을 했는데 그 현실을 너무 납득을 못 해가지고 자기가 죽었다는 걸 모르는 거야.
어,
어.
아, 근데 그걸 얘기하려 했는데, 그러면 그 방문이 막 저절로 열리고 닫히는 건 뭐예요?
네. 저절로 열리는 거. 그러니까 그 귀신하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 사는 생활하는 그 채널이 다르다고 하잖아.
네.
근데 그 채널을 가깝게 볼 수 있는 사람이 점쟁이라든지 막 그런 사람들은 귀신을 막 보는 거잖아, 그지? 근데 그 첫째 딸은 귀신임에도 불구하고 인간 생활의 채널이랑 조금 잘 와닿아 있는 거야. 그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거고, 다른 사람들은 그게 안 보이고 방문만 열렸다 닫혔다 막 그러는 거지, 그지? 어. 아, 엄청난 영화였습니다, 진짜. 무서웠어요, 진짜. 어. 이런 식의 반전 영화 우리는 좋아합니다. 유주얼 서스펙트라고 또 유명한 영화 있는데 너네 모르냐? 유주얼 서스펙트?
그 좀 보셔야 돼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Usual Suspect라고 되게 레전드급 반전 영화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 좋아한다는 거야. Paradoxically가 모순적으로라는 뜻이야, 얘들아. 박스 쳐봐. 모순적으로, 역설적으로. The uncertainty that makes us feel most alive. 강조 구문입니다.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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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 불확실성, 얘들아. 핵심어니까 박수 한번 칠까요? 불확실성이 우리를 느끼게 합니다. 더 살아있게, 가장 살아있게 느끼게 한다. 얘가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나왔죠? 자, 형광펜 들어주고. 불확실성이라는 것이, 다름 아닌 불확실성이라는 것이 우리를 가장 살아있게 만든다. Think of events. 어떤 사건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거냐면, 얘 동사가 바로 나오니까 얘는 주관대야. 주관대. 주관대 형광펜 하셔야 됩니다. Shake you out of your everyday routine. 매일매일의 일상으로부터 너를 벗어나게 하는. Shake 다음에 somebody가 나오고 out of something 이렇게 나오면 뭐뭐에서 벗어나게 하다는 뜻이야. 뭐뭐에서 벗어나게 하다. 당신을 당신의 매일매일의 일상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사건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attending a family wedding. 가족 중에 누가 결혼을 해. 그런 결혼식 가봤니, 얘들아? 즐겁잖아, 그지? 그리고 making a big presentation. 큰 발표를 하는 거야. 또는 going somewhere, 어딘가 가는 거야. 네가 결코 가본 적이 없는 그런 곳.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습니다. That이죠, that. 못 간대야. 얘들아, where 쓰면 안 돼. 뒷문장이 불완전하잖아. 잠시만요. Never been. 음, 아, 이거 좀 애매하다. You've never been이 불완전하다고 보기 힘든데. 얘들아, 잠깐만. 다시 한번 볼게. 사실은 여기 to가 있어야 되거든? 그지? 그래 연결되잖아. You've never been to 다음에 somewhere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 이 to는 왜 없는 거야? 앞으로 날라온 거지? 그래서 여기 in which 이렇게 되면서 얘가 다시 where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관계 부사를 생략했나 봐.
맞습니까? 어. 이제 좀 정정할게요. 정정할게요. 어. 여기 to가 생략돼 있, 아, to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to가 앞으로 날라와가지고 in which가 됐다가 얘가 다시 where로 바뀌고 얘가 생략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학교에서 여기 어떻게 수업, 이렇게 할 겁니다, 아마. 이렇게 할 것 같긴, 같긴 한데. 그래서 여기, 여기에다가 where를 써도 된다. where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여기 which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여기다가 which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좀 정정할게요. 어렵네요, 이 부분이. 네가 결코 가본 적이 없는 어떤 곳을 가는 거. 어. 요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It's on those occasions. 자, 어, 이럴 때입니다. 강조구문 또 나왔어요, 얘들아. its에다 괄호치고, that에 괄호치고, 강조구문이야. 이런 경우에, 이런 때에, 이때 occasion은 때의 경우 이런 뜻이죠. 이런 경우, 이런 때에 time seems to slow down a little. 시간이 약간 천천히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 And you feel more fully engaged. 네가 완전히 참여되고 몰두된 것처럼 그렇게 보여. 이게 몰두된이라는 뜻이야. Engaged, 몰두된. 얘들아, 여기 ed에다가 형광펜. 몰두된. 완전히 몰입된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똑같은 게 사실입니다. The same hold true. Hold true가 사실이다 라는 뜻이야. 사실이다. 뭐 한다면? 끊어주고 if의 박스. 만약 the experience is risky. 그 경험이 위험하다면 위험할 때도 그렇다라는 거야. Like mountain climbing, 뭐 암벽 등반 같은 거, 또는 parasailing, 낙하산 타고 떨어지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Your senses are sharper. 너의 감각은 더 날카로워집니다. You notice more. 너는 더 많은 걸 알아차려요. Thanks to에 박스 칠게요. Thanks to 박스. 동의어 적어볼게. Owing to. Because of. 이런 것들. On account of라는 말도 있다. On account of. 뭐 덕택에? 기분이 좋아지게 만드는 그런 화학물질의 분비, release 분비야. 뇌 속에서의 분비 덕택에. 근데 그 화학물질은 뭐라고 불리냐면 도파민이라고 불리는 화학물질. 이렇게 꾸미는 거야.
Called, 이디의 형광펜. 도파민 뭔지 알죠? 도파민이라고 불리는 화학물질의 그 분비 덕택에 You get a greater rush. 너는 더 큰 뭔가 돌진을 얻게 된다. 뭐 pleasure, 즐거움의 돌진, 즐거움이 몰려드는 거야. 그걸 얻게 된다는 겁니다. From chance encounters, 우연한 만남으로부터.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우연한 만남. 누구랑? 사람이랑. 뭐보다? 계획된 예, 만남보다. 우연히 만나는 게 재밌다라는 거죠. 우연한 장소에서 우연한 사람을 마주친 적 있냐, 얘들아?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아, 네.
있어요?
네.
어, 얘기해줘.
네, 그 명륜진사갈비 있잖아요. 저기 거기에서 그 임채린 쌤 있잖아요.
예.
저 유치원 조교쌤 이랑 본 적 있습니다.
아, 또 도영이가 몰래 짝사랑했던 선생님을 만났구나.
예? 네, 제가요?
아, 어, 어, 약간 당황하는 거 보셨나요?
제가 제가요?
네.
무조건이죠, 이거.
네, 그래갖고 어떻게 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인사했습니다.
아, 같이 밥을 먹거나 이러진 않았고.
아니, 가족이랑 오셨고 저는 친구랑
아, 그래. 그 선생님 이 동네 사나 보다.
네.
어, 그렇구나. 선생님, 중학교 때 미술 선생님이 있었는데요. 그 미술 선생님이 우리 고모랑 가족 모임에 갔는데 그 선생님이 앉아 있는 거야. 그래갖고 뭐지? 저 닮은 사람인가? 나랑 방송반이어가지고 좀 알았거든요. 그 선생님 방송반 담당이어가지고. 혹시 그러니까 오! 뭐 이러더라고. <laughs> 인사했거든요. 어, 우리 고모랑 결혼을 했어요. 대박이지. 어, 대박이야.
레전드.
막 그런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진석이도 얘기해줘. 우연한 만남.
딱히 기억이 안 나요.
딱 기억이 안 나요? 막 연예인 봤거나 이런 적 없어요?
모르겠어요.
연예인 본 적 있냐, 얘들아?
저 연예인이랑 같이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누군데?
저 성동일이랑 같이 찍었어요.
아, 성동일이요?
근데 저 완전 애기.
거기 그 추노에 나오는 그 거지?
지금 사진 있어요.
<laughs> 진짜로? 아, 애기 때?
예, 저 애기 때,
아, 성, 성동일 씨. 어.
예, 네, 여기 있습니다.
아직도 있어요? 자, 한번 보자.
저 가운데가 저예요. 완전 애기 때.
우와. 아버님이신가?
네, 아니, 아니, 아니. 왼쪽도 뭐, 아, 뭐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아, 이 배우잖아, 이 사람. 이 사람 배우야.
예, 아니, 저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대박이다. 와, 오.
네.
식당에서 만났어요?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사진이 있더라고요.
네. 음, 그렇구나.
아, 그리고 더 대박인 게 있었는데 제가 중화초등학교 때
뭔데? 네.
그 같은 반 여자애가 있었거든요. 그 짝꿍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냥 뭐 그렇게 그냥 아는 사이였는데 그 여름방학에 저희 아빠랑 할머니랑 저기 대명리저택 가셨어요.
네. 네.
근데 거기서 뭐 다른 할머니랑 뭐 아는 척을 하는데 걔가 그 제 옆자리에 있던 짝꿍의 그 할머니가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가족이었어요.
아, 그래?
제 짝꿍이랑 가족이었던 거예요, 제가.
대박이다.
네. 근데 막 가까운 가까운 사이 아니고 팔촌인데 거의 모르
어떻게 가족이야? 팔촌? 엄마 쪽, 아빠 쪽?
아빠 쪽이죠. 예.
아빠 쪽이요?
예, 그래가지고 옆에 앉아있던 여자애가 알고 보니까 가족이었다.
와, 오, 대박이다. 아, 그렇구나. 대박이다. 그런 경우도 있구나. 와, 장난 아니다. 음, 우연히 마주치는 거. 어, 재밌습니다. 우연한 만남. 좋아요. 우연한 만남, 뭐 오래 살다 보면 다 마- 옛날에 알던 애들을 어, 갑자기 식당에서 막 마주치고 막 그런 경우 있어요. 어, 그런 경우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너네가 알고 있는 그냥 진짜 엔피씨라고 하냐? Non-personalized character인가? 그냥 그 배경처럼 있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어느 순간 티비에 나오는 그런 상황을 너네가 경험하게 돼. 다시 말하면 연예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런 경우 있어요. 어.
조기성이 갑자기 연예인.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응?
네, 다
도영이 이런 애들 연예인 될 수도 있어.
도영이 연예인 불가능, 불가능.
응? 솔로지옥 이런 데 나올 수도 있잖아요. 솔로지옥 알아, 얘들아?
왜 동의가죠?
어, 어, 거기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응.
아니 진짜 모르긴 해. 근데.
모르긴 해, 진짜. 나는 솔로 이런 데 나올 수도 있어, 진석이는.
갑자기
<laughs> 씨이오. 연매출 막 오백억 씨이오 이래가지고.
근육돼지 씨이오
<laughs> 헬창, 헬창 씨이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헬창 씨이오.
자, 갑니다. Good news, 좋은 소식입니다. Financial rewards, 어떤 재정적인 보상. 돈 주는 거죠, 그러니까. 재정적 보상. 갑자기 아빠가 돈 주는 거야. And gifts are more enjoyable. 그 선물들은 더 즐겁대. 뭐 한다면 if에 박스 쳐주고 그것들이 surprise. 갑자기 주어지면 기분이 좋잖아. 그지? 회사에서 보너스 같은 것도 통장으로 보내주면 기분이 안 좋아. 현금 줘야 돼, 현금 바로 그냥. 통장 보내주면 감흥이 하나도 없잖아. 야, 용돈이야, 뭐 십만 원, 물론 기분은 좋지만 현금으로 주면 약간 더 surprise인 것 같아요. It's why. It's why는 그래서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뒤에 뭐가 나오냐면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 because로 바꾸면 안 된다, 얘들아.
예.
because x라고 적어 놓으세요. The most popular television shows and movies. 가장 유명한 텔레비전 쇼나 영화들은 are the ones, 이런 것들인데 뭘 갖고 있는 것들이냐면 예상치 못한 줄거리를 갖고 있는 것들. 뭐 출생의 비밀 이런 거 항상 한국 드라마에서 그런 거 다뤄가지고 나중에 너무 뻔하다 막 이렇게 되긴 했지만, 그리고 놀라운 결말을 갖고 있다. 놀라운. 놀라게 하는 결말이니까 여기 아이엔지가 나와야 돼. ed 나오면 안 돼. 어, 영화들, 놀라운 결말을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이 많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라는 겁니다.
예.